전쟁, 환경 파괴 등 많은 사람에게 고통을 주는 행위 등에 대해 수행의 관점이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지요? 이제 아마 요즘 사실 이제 코로나 경험하면서 그죠? 환경에 대한 이런 것에 관심이 좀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뭐 지금 기후 변화도 우리가 좀 체험을 하고 있죠. 사실 그죠? 우리 올 여름에 뭐 한 삼십오 도까지 올라갔는데 이런 경우가 제가 살아오면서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삼십오 도가 많이 유지되는 거. 뭐 아침에 기온이 그 이십구 도 그랬어요. 제가 일어났을 때. 아마 그런 경험도 제가 태어나서 제 경험에는 처음이 아닐까 싶어요. 옛날에는 모르겠어요. 온도를 바로바로 몰랐으니까. 오래전에 제가 쉐우민에 다닐 때도 이미 미얀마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났었어요. 그죠? 왜냐하면 미얀마는 우기와 건기가 뚜렷하게 구분되는 곳이에요. 그죠? 동남아가 좀 그렇죠. 이월달이나 일월달에 비가 안 와요, 사실은. 근데 벌써 굉장히 몇 년 전부터 이월달에 비가 오기도 했어요. 우기처럼 가끔. 그래서 뭐 이미 전 지구적으로 그죠? 기후가 변한다는 거는 뭐 그 전에부터 말이 많이 있었죠, 사실은. 그죠? 계속 말이 있었고 그런 현상도 나타났었고, 우리나라도 농작물의 어떤 재배 지역이 변하고 있죠. 그죠? 기후가 더워지면서, 그죠? 이미 이런 현상은 일어났었는데 이제 올해는 좀 더 뚜렷했던 것 같아요. 그죠? 뭐 비가 오더라도 마치 저기 동남아에서 오는 우기 때 오는 비 온 것처럼 와요. 그죠? 폭우가. 원래 이제 그 미얀마 같은데 우기 때 비가 오는 게 그런 식으로 와요. 그냥 이렇게 툭툭 오는 게 아니라 거의 뭐 내리 붙듯이 한 두세 시간 동안 와요. 그냥 쏟아 붓듯이 와요. 그러다가 이제 또 비 안 와요. <laughs> 또 그 다음날 또 그렇게 한 두세 시간, 몇 시간 막 쏟아 붓듯이 와요. 그 소리가 너무 커서 뭐 이렇게, 이렇게 나무 잎을 두드리는 소리, 그 다음에 거기가 이제 양철 지붕인데 지금은 모르겠지만 양철 지붕 때리는 소리랑 나뭇잎이 크거든요. 그 나뭇잎을 때리는 소리가 너무 커서 이게 사람들 말 소리가 실내에서 대화를 하는데도 지장을 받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세게 이렇게 비가 오는지 상상할 수 있죠. 근데 우리나라도 언젠가부턴가 그죠? 집, 뭐 이렇게 지역적 폭우 이런 게 내리기 시작하고 올해도 좀 그렇게 비가 온 것 같아요. 좀 성향이, 그죠? 스님들이 그러더라고요. 내가 미얀마를 안 가니까 한국 날씨가 미얀마처럼 변한 것 같다고. <laughs> 이제 미얀마 가고 싶은 스님들이 이제 쉐우민에 가서 수행하고 싶은 스님들이 이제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셨어요.
이게 뭐 이렇게 코로나도 환경으로 인해서 관련이 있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죠. 사실은 그죠? 뚜렷하게 뭐라 말을 못하지만 사실 우리 사람, 이게 이렇게 지구에 많은 동물이 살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동물이 사람이에요, 사실은 그죠? 이게 사람들이 좀 다른 동물에 비해서 좀 상대적으로 지적인 능력이 뛰어나죠, 사실은 그죠? 그래서 그 지적 능력으로 인해서 자기 문명을 계속 좀 편리한 쪽으로 개발해 왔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개발하는 과정이 또 한편에서는 자연을 많이 파괴하기도 했어요, 그죠? 생태계도 많이 파괴하고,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온실가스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어서 지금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죠, 그죠? 북극이 녹고 있고, 뭐 이런 것은 이제 그전 뭐 약간 이런 데 관심이 있다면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 사실이죠. 지금 온실가스를 낮추기 위해서 유엔이나 이런 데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뜨거워지면은, 그죠? 음, 우리 인류의 생존에 굉장한 위협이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지구 자체도 그렇고. 어찌됐든 우리가 뭐 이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건 괜찮아요. 그죠? 하지만 그런 거에서 분노하는 건 다른 거예요. 그죠? 음. 내가 그런 거에 대해서 뭐 관심을 가지고 뭐 개선하기 위해서 그런 걸 이렇게 활동하는 것은 괜찮아요. 그거는 이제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단지 그걸 선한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분노하는 것은 번뇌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죠? 그 분노는 내 마음을 해치는 거죠. 분노의 마음으로 또 다른 사람을 대한다면 또 그 사람 마음에 또 충격을 주게 될 거예요. 그죠? 그리고 만약에 자연이라는 측면에서 본다면은 나 자신의 몸과 마음도 자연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도 자연의 일부잖아요. 그죠? 사는 인간도 자연의 일부고 인간 속에 속한 이 마음이라는 것도 자연의 일부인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일어나는 것은 다 자연의 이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자연을 보호한다면서 나를 해친다면, 번뇌를 일으키면서 그건 자연을 보호하는 게 아니게 돼요. 자연을 보호한다면서 다른 사람을 해친다면 그건 자연을 보호하는 게 아니게 돼요. 다른 자연을 파괴하고 있는 거예요. 번뇌는 그런 일을 하게 돼요. 나를 해치고 다른 사람도 해치게 돼요. 지혜는 자기 자신을 보호해요. 자연을 보호해요. 다른 사람도 보호해요. 다른 자연도 보호해요. 그러면서 선한 마음으로 그런 활동을 끈기 있게 하게 도와줘요. 수행을 하면서 그런 일을 하시면 돼요. 그런 일을 하는 자체는 뭐 세속적으로 볼 때 유익한 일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물론 그게 내 마음대로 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뭐 내가 아무리 애달파한다고 해서 그게 변하진 않아요. 그죠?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다수의 사람들이 이 세상을 좀 이끌어가는 그 특히 그런 그룹들이 또 밑에 있는 많은, 밑이라 말하자면 많은 다수의 사람들이, 그죠? 그런데 동의할 때 이제 그런 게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활동을 하되 그 결과에 대해서는 너무 막 집착하지 않아야 돼요. 그런 활동을 할 때도. 너무 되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강하다면 그건 탐심이 되고 그 과정에서 굉장히 고통스러울 거예요. 그죠? 답답하고 안 될, 안 될까 봐 걱정되고 분노하게 될 거예요. 그죠? 음, 계속 번뇌로 뭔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자기 자신의 삶이 굉장히 괴롭게 될 거예요. 자기 자신을 굉장히 파괴하는 게 돼요. 자기 삶을 파괴하는 거고 자기 자신을 파괴하는 게 돼요. 그런 것은, 그런 파괴적인 것은 결과적으로 다른 사람이나 주위 사람들한테도 나쁜 영향을 주게 돼 있어요. 어떤 형태로. 그래서 내가 어떤 선한 활동을 할 때 기대하는 마음 없이 할 수 있어요. 기대라는 것이 그냥 지혜로서 뭔가를 바라는 건 괜찮아요. 어떤 바람직한 방향을 바라는 건 괜찮아요. 하지만 탐심으로 꼭 그렇게 돼야 된다 생각한다면 그런 괴로움이 오게 되죠. 우리가 보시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보시를 할 때도 그죠? 그런 기대하는 마음 없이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보면서 해야 돼요. 내가 그런 기대 없이 뭘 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그죠? 내가 수행적인 측면에서도 어렵잖아요. 사실 그죠? 수행을 해도 결과를 기대하잖아요. 그죠? 보시를 해도 뭔가를 기대하면서 할, 할 때가 많이 있어요. 당연히 세상 일을 할 때도 그럴 거예요. 이런 마음이 다른 마음이 아니에요. 그죠? 우리 마음이 그만큼 뭔가를 기대하고 탐심으로 기대하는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모든 우리의 삶에 영향을 줘요. 수행을 해도, 보시를 해도, 선한 행위를 해도, 뭐 사회 공공선을 활동할, 위해 활동할 때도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마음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면 우리가 수행을 해도, 보시를 해도, 사회 공공선을 위해서 활동할 때도 그런 마음으로부터 자유로운 진짜 선한 마음으로 그런 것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죠? 그렇게 했을 때 자기 자신한테도 유익하고 또 어떤 상대방이 있다면 상대방한테도 유익한 것을 하게 돼요. 해로움이 없는 그런 행위를 하게 된다고 말할 수 있어요.